방법. 정확한 방법. 어떤 방법? 쥐고 연주하는 방법, 악기를. 그런 정확한 방법은 있긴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기를 가리킬 때 가장 중요한 가르침, 그건 악기는 장난감이 아니라는 걸 먼저 가르쳐야 되고 악기는 반드시 잘 보살펴야 된다는 걸 먼저 가르치라는 얘기지. 비록 뭐뭐 하더라도 접속사야. 편의상 얘도 접속사로 보자고. 자, 여기까지 접속사 몇 개? 두 개. 그러면 접속사가 두 개니까 여기까지 문장은 몇 개 나와야 되나? 세 개 나와야지. 브이원, 에스원. 그러면 두 번째 문장 다음에 나오는 주어 동사를 각각 에스쓰리, 브이쓰리로 잡아야지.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첫 번째 문장이 여기서 끝나고 여기서부터 두 번째 문장이 시작되고 여기서부터 세 번째 문장으로 들어가야지. 이해됐냐? 그러면 첫 번째 문장과 세 번째 문장은 분석이 끝났으니까 우리는 두 번째 문장만 분석해주면 되잖아. 가장 중요한 가르침이 당연히 주어일 테이고 여기를 동사로 보지 않으면 동사가 잡히니 안 잡히니? 안 잡히니까 여기를 동사로 봐야 돼. 전치사가 나왔다고 ing 개념으로 가지 말라라는 얘기지. 오히려 명사 다음에 나오는 to부정사가 명사를 꾸미는데 이게 여기서 끝나고 여기서는 동사의 형태로 나와야지. 그래야 에스투, 브이투라는 두 번째 문장을 만들어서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을 이어주는 첫 번째 접속사, 두 번째 문장과 세 번째 문장을 이어주는 두 번째 접속사. 이해됐지 무슨 말인가? 시험 나오기 딱 좋다. 전치사가 나왔다고 ing 붙어버리면 안 되고 여기는 두 번째 문장의 동사 자리니까 현재형 동사. 그렇게 해서 이제 악기를 가리킬 때는 올바른 쥐는 법, 올바로 연주하는 그 방법을 가리키기 전에 먼저 악기는 장난감이 아니야. 악기는 잘 돌보아야 돼. 이거를 가리키라는 얘기지. Look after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돌보다야. 뭐뭐를, 누구누구를. 자연스럽지 타동사. 근데 문장이 여기서 끝났다는 얘기는 결국 look after라는 타동사의 목적어가 없으니까 능동태가 아니라 수동태 들어갈 수밖에. 비동사 플러스 피피. 이해됐어? 허락을 하라고 아이에게 시간. 어떤 시간? 탐구해볼 시간.
아이가 뭐를 탐구해야 돼? 방법. 악기를 쥐고 악기를 연주하는 방법. 그것도 본인이 직접 스스로 그 시간을 반드시 before 먼저 줘야 돼. 그것들을 보여주기 전에. 그러면 그것들을 보여준다의 그것들이라고 하는 건 뭘까? 악기를 연주하고 악기를 잡는 방법들을 얘기하지. 자, 화살표 올려라. 자, 써보아라 그러게 되면 방법부터 시작해서 악기까지. 이해됐니? 무슨 말인가? 자, 화살표 올렸지? 자, 동사의 자리야. 주어를 찾아서 주어가 단수라면 is, 주어가 복수라면 are. 주어를 찾는 방법은 해석 말고는 없지. 해석을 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마지막으로 번역되는 단어가 진짜 주어. 어떻게 번역되는? 마지막으로 번역되는. 소리를 만들어내는 서로 다른 방법들을 발견하기. 뭐가 마지막으로 번역됐어? 발견하기. ing가 붙은 동명사가 주어네. 동명사는 말 그대로 뭐뭐 하기. 하나의 행동, 하나의 행위. 구태여 복수로 볼 이유가 있겠니? 복수로 볼 이유가 없지. 동명사가 주어일 때는 실제로 삼 인칭 단수라고 보고 is가 정답이지. 소리를 만들어내는 여러 가지 다른 방식들을 발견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단계야. 음악적 탐구에서는. 정확한 연주는 어디로부터 나오냐면 아이들의 욕구, 찾고자 하는 욕구, 가장 적절한 소리의 질을 한 번 더 찾고자 하는 욕구. 이번에는 뭐를 찾고자 하는 욕구? 가장 편안한 연주 자세를 연주할 수 있도록, 뭐뭐 할 수 있도록, 뭐뭐 하기 위하여 목적을 나타내는 접속사, 그 이름도 유명한 so that. So that이라는 접속사를 이용해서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목적을 나타낼 때는 습관적으로 조동사 can. 이해됐니?
악기나 음악이라고 하는 것은 더욱더 복잡해지고 복잡한, 그리고 아 그렇게 되기 때문에 적절한 연주 기법을 배운다는 것은 점점 더 의미가 있어지지. 자, 문장이 as로 시작했다. 접속사 앞으로 문장 몇 개? 두 개. 여기서부터 요이 땅! 첫 번째 문장 끝나고 여기서부터 두 번째 문장. 그러면 여기서의 동사는 두 번째 문장의 동사고 두 번째 문장의 주어를 찾아야지. 적절하게 연주하는 기법을 배우기는 이번에도 동명사가 주어네? 삼 인칭 단수로 보라고 그랬지? 동명사가 주어일 때는 삼 인칭 단수, 동사도 단수, 일반 동사 단수. 동사를 단수로 쓸 때는 s를 붙여 마라. 동사는 s가 붙어야 단수지. s가 없으면 복수고. 자, 그 다음 페이지.